대당서역기 제3권 4. 북인도 8개국 5 1. 오장나국 5. 그래서 사람으로 모습을 바꾼 뒤에 그에게 다가가 어루만지니 석가족 사람이 놀라 잠에서 깨어났다. 그리고서 인사를 하였다. 먼 여행길에 지친 사람인데 어찌하여 이렇게 다정하게 어루만지시는 것입니까? 급기야 사랑의 감정이 은근하여져서 관계를 맺게 되었다. 여자가 말하였다. 지금까지 부모님의 훈계를 공경하여 받들어왔으며 어긴 적이 없었습니다. 비록 그대의 정을 받게 되었습니다만 아직 부모의 승낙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석가족 사람이 말하였다. 산골이 깊고 깊은데 그대의 집은 어디에 있다는 말입니까? 여자가 말하였다. 나는 이 연못에 사는 용의 딸입니다. 그대의 종족이 뿔뿔이 흩어져서 난을 피하여 유랑한다는 소문은 들었습니다. 마침 이리저리 물가를 노닐던 덕택에 감히 피로한 그대를 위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관계를 맺게 된 것도 운명이기는 합니다만 아직 부모의 허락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게다가 재앙을 쌓아서 이렇게 용의 몸을 받았습니다. 사람과 축생은 길이 다르니 이렇게 된 일이 있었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석가족 사람이 말하였다. 그 한마디 말로 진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지난 세상의 마음은 이미 끝났습니다. 용의 딸이 말하였다. 삼가 명을 받들겠습니다. 오직 당신의 뜻대로 행하소서. 그러자 석가족 사람이 마음으로 맹세하며 말하였다. 내가 지닌 모든 복덕의 힘으로 이 용의 딸의 몸이 사람으로 변할지어다. 복력의 감흥을 받아서 용은 마침내 모습을 바꾸어 곧 사람의 몸을 얻었으며 이에 그녀는 매우 기뻐하면서 석가족 사람에게 인사하였다. 저에게는 재앙의 운이 쌓여 악한 갈래를 떠돌았는데 이제 다행히도 돌보아 주시는 은혜를 입어 그 복력의 가피를 입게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의 흉한 모습이 하루아침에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덕에 보답하고 싶으나 몸이 부수어져라 보답하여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 제가 마음으로 바라는 일은 당신을 곁에서 모시는 일이지만 이 일은 많은 이들의 구애를 받습니다. 원하옵건대 부모에게 말씀드린 뒤에 예를 갖추고 싶습니다. 용의 딸은 연못으로 돌아가서 부모에게 말하였다. 지금 밖에서 노닐다가 문득 석가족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복력에 감흥받아 저는 사람으로 변하였습니다. 두 사람의 마음이 이미 맞으니 이제 감히 사실대로 말씀드립니다. 용왕의 마음은 인간계를 좋게 여기고 있었으며 성스러운 석가족을 존경하고 있었으므로 곧 딸의 간청을 따라 연못에서 나와서 석가족 사람에게 감사의 말을 하였다.
비류인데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존귀한 데에서 내려오셔서 비천한 데에 나와주셨습니다. 원하건대 제가 사는 곳에 임하시어 저의 극진한 접대를 받아주소서. 석가족 사람은 용왕의 간청을 받아들여서 마침내 그의 궁궐로 갔다. 이에 용궁 안에서는 친영의 예식이 준비되었는데 연회가 떠들썩하게 베풀어졌고 즐기고 환대하는 것이 지극하였다. 하지만 석가족 사람은 용의 모습을 볼 때마다 언제나 마음이 꺼림칙했기 때문에 이내 나오려고 하였다. 그러자 용왕이 말리면서 말하였다. 바라건대 먼 곳에 살지 마시고 이곳에서 가까운 곳에 사소서. 그러면 마땅히 이 강토에 운거하여 대왕의 칭호를 받게 될 것이며 신하와 백성을 총괄하여 왕조가 언제까지라도 이어지게 되리이다. 석가족 사람이 고마움을 표하면서 말하였다. 당치 않은 말씀입니다. 그러자 용왕은 보배 검을 상자 속에 넣고 진귀하고 질이 좋은 하얀 모직을 그 위에 덮은 뒤 석가족 사람에게 건네주며 말하였다.